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지노입니다. 오늘은 신규 클래스 어검 스킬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클래스 체인지에 관련하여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팡이 분들과 기존 쌍권총으로 오랫동안 하신 유저분들에게 큰 고민이었을 겁니다. 한번 스킬들을 보시고 PVP 테스트 확인 후에 클래스 체인지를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월 이십사일 히트투의 새로운 클래스 어검이 등장하는데요. 화려한 건물들이 난무하며 또 클래스 변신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이뻐서 많은 모험가분들의 마음을 뺏어갔습니다. 그럼 한번 스킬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우선 다들 이기영검 단계가 무엇인지 헷갈리실 텐데요. 바로 캐릭터 몸을 감싸고 있는 검입니다. 정확히는 겉에 있는 검 안쪽에 생기는 작은 검들인데요. 몬스터 사냥할 때 여러 방면으로 날아가고 단계별로 검의 개수가 하나씩 추가되며 단계에 따라 몬스터 어글량이 틀려집니다. 사용 안함을 했을 경우 몸에 검이 안 보이고 날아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 단계를 눌렀을 경우 큰 검과 작은 검이 하나의 원을 이루어져서 몸을 감쌉니다. Multiple Stab입니다. 다섯 개의 검이 일직선으로 날아갑니다. 십 강을 찍어야 확정으로 다섯 개가 나가는 듯 합니다. Trident Attack입니다. 어검 세 개가 다르게 날아갑니다. 느리게 보면 다른 방향으로 각각 날아갑니다. 스크류 히트입니다. 일직선으로 검이 날아가며 오 초간 결박을 시킵니다. 결박을 당하게 되면 이동이 불가하며 마법 치명타 확률 저항이 내려가고 방어력도 십 정도 내려가게 됩니다. Thunderbolt입니다. 스크류 히트의 연계기이며 결박당한 최대 삼 인에게 검이 떨어지면서 둔화를 걸리게 되고 사 초간 이동속도와 공격속도가 삼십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다만 샤이닝 라이트를 사용했을 시 둔화가 안 사라지고 스크류 히트의 결박부터 지워지는데 다른 보조가 샤이닝 라이트를 써주면 지워집니다. 스피닝 블레이드입니다. 검이 일직선으로 날아가며 최대 세 명을 맞추고 검이 되돌아오게 됩니다. Twirling Blade입니다. 상대방의 스킬 이동기를 봉쇄시키는데 신발 모양이 떠야지 봉쇄가 적용됩니다. 다만 이게 십 강을 찍으면 봉쇄의 대상이 추가된다고 나와있지만 문제는 단일 스킬인데 한번 쓰고 바로 다시 써지는 것도 아니고 설명이 나와있는 쌍검 스킬인 Flash Closer와 Enemy Chase를 한 번에 봉쇄를 둘 다 시킨다는 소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backward는 써지네. 이거 영식이 형 지금 패치 다시 해. 이거 십 미터로 다 바꿔. 이거 십 미터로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거리 제한이 좀 이상해.
실제로 쌍권총과 테스트를 해봤을 때 첫 번째 backward shot은 봉쇄가 가능했지만 동시에 마비가 걸릴 확률도 있으며 backward shot은 총 두 발의 연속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한 이 미터 차이로는 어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은 만약 십 강 효과를 적용하게 된다면 쌍검 카운터 스킬에 좀 더 근접한 것 같습니다. Split Shard입니다. 사용하게 되면 검을 통과하면서 다섯 개의 파란색 칼날이 부채꼴 모양으로 퍼지지만 최대 삼 인밖에 적용이 안됩니다. 십 강 디버프 효과인 마법 방어력 감소는 보조 스킬인 샤이닝 라이트로도 지울 수가 있습니다. Magical Barrier입니다. 보라색 방어막에 온몸을 감쌉니다. 버프 효과도 좋으며 십 강부터 기검 세 개를 소모하며 기절 및 마비를 방어합니다. 그래서 쌍권총과 싸울 때 타이밍에 잘 맞춰서 magical을 사용하면 backward shot과 팬텀 슈터를 막아낼 수도 있습니다. Lethal Trail입니다. 보라색 다섯 개의 검을 흡수하며 상대방에게 기를 모아서 밀쳐냅니다. 다만 적을 밀치면서 둔화시키는데 만약 밀치기에 실패하면 둔화에 걸리지 않습니다. 만약 둔화에 걸려도 샤이닝 라이트로 둔화를 바로 풀 수 있습니다. 포커스 어택입니다. 기를 모아서 레이저를 쏘는데 최대 다섯 명까지 맞출 수 있습니다. 기검 네 개부터는 이동속도와 공격속도가 육십 퍼센트씩 까이게 되고 다섯 개의 기검을 모아서 쏘아야지 귀환이 불가능해집니다. Bombing Sword입니다. 공중에서 여러 개의 검이 쏟아지면서 폭발하게 됩니다. 대상의 보호막을 제거한다고 하지만 둔기의 무적 스킬인 Soul Force Blessing을 깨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Evasion, Find Ego 같은 shield만 깰 수가 있습니다. Force Circle입니다. 버프처럼 발동되며 노란색 기둥이 내려옵니다. 몬스터들이 적을 때렸을 경우 밀쳐내는데 노란색 빛이 주변 몬스터를 총 다섯 번 밀쳐냅니다. Overcome입니다. 맞을수록 중첩 효과가 나오는데 무조건 중첩이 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맞을 때 육 초 안에 발동되면 삼 중첩이 가능합니다. Sword of Curse입니다. Passive skill이며 적을 때릴 때마다 칼날이 하나씩 몸에 꼽혀 있습니다. 생각보다 발동이 잘 되고 막기가 감소되면서 데미지를 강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Superior Block입니다. 스킬이 발동되면 보라색 임팩트가 순간적으로 짧게 나오며 삼십 초간 물약 회복률이 십 퍼센트 올라가게 됩니다. 어검의 무기인 붉은 별의 에스파다 무기입니다. 무기 효과는 Infected Blade도 생각보다 잘 터지며 추가 피해와 상태 이상 적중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어검 클래스 스킬입니다. PVP 테스트입니다. 지팡이 클래스와 스펙이 비슷한 쌍권총 클래스 유저와 싸웠을 때 결과와 어검 클래스로 체인지 후 쌍권총과 다시 피브이피한 결과입니다. 총 다섯 판씩 싸웠고 지팡이로 싸웠을 때 비슷하거나 거의 못 이겼습니다. 네 판 전부 졌고 한 판 정도 겨우 이기는 수준입니다. 상성 차이도 있지만 Extinction spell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고 쌍권총이 너무 사기적이었습니다. 어검 클래스로 체인지 후 제 싸움을 총 다섯 번씩 똑같이 하고 레미아로 처음에 진행할 땐 에이치피가 많이 까였고 Magical Barrier 사용에 따라 확실히 스킬 무시하는 정도가 틀렸습니다. 스킬의 활용에 따라 이기고 지고가 결정되었습니다. 두 판 정도는 일반 피해 증폭과 막기 관통이 높은 슬라임 퀸을 끼고 진행했는데 확실히 어검은 슬라임 퀸을 끼었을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지팡이로 했을 때보다 클래스 체인지 후 어검 클래스로 쌍권총을 상대할 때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스펙 관련해서입니다. 이게 비슷한 동급 스펙과의 싸움 PVP 결과라서 비슷하지 않은 스펙과 싸움은 PVP 세팅에 따라 달려집니다. 어검으로 갔지만 오히려 쌍권총에게 지거나 지팡이에게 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사냥 부분에서도 쌍권총으로 했을 땐 리스티 사 층 보스방이 돌아갔지만 어검 클래스 이후에 안 돌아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검은 스펙이 높을수록 빛을 보지만 예매한 스펙일 경우 오히려 사냥 부분이 안 좋아지고 싸움도 힘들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하신 뒤 이번 클래스 체인지를 준비하시는 게 제일 올바르다고 판단이 됩니다. 추천드리는 건 최소한 스킬들은 고대 영웅을 제외하고 레벨들을 십 강 이상 찍으셔야 하고 영웅도 최소 칠 강에서 십 강 정도는 되셔야지 효율을 많이 보게 됩니다. 클래스 체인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